다윗에게 있어서는 세 가지 숙제입니다. 첫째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반드시 이겨야 된다. 둘째는 세상과의 싸움에서 내가 세상에 나가서 직장을 잡던 사업을 하던 사회 일을 하던 국가 일을 하던 그 싸움에서 이겨야 된다. 세 번째로는 영적인 싸움이 있더라. 아무리 실력 있는 사람, 즉 서울대를 나오던 하버드를 나오던 나온 자들은 다 성공하냐? 그렇지 않더라. 보니까 뭣도 따르더라. 운도 따르더라. 그래서 인간은 여기에서 헷갈리는 거예요. 실력만 있는 줄 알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. 내가 노력만 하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. 내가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거기에 집중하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거기에 운이 나오더라. 운은 7이요 노력은 3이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.